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TV입니다. 자, 오늘도 기분 좋게 노래로 오프닝합니다. 시작. 자, 떠나자 서해 바다로 급매물 주택 구경하고 조개 잡으러 술 마시고 노래하고 춤을 춰봐도 주변에 뭐라 하는 사람 하나 없는 곳. 무엇을 먹어볼까 둘러보면은 소라에 참게에 조개 한 바가지. 왔다 많구만. 자, 떠나자 서해 바다로 철콘주택의 바다까지 걸어가는 곳. <laughs> 자, 구독자님, 오늘의 노래로 오늘의 물건을 딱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도 바로 서천군 갯벌 앞에 이렇게 바닷가 선도리 갯벌 체험장 부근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이렇게 카페에서부터 식당, 다양한 맛집들, 또 펜션들이 즐비하게 이렇게 늘어서 있는 바로 관광지예요. 오늘 저희가 이렇게 급하게 촬영한 물건은 바로 이곳에서 도보로 걸어가서 만날 수 있는 튼튼한 철콘 구조의 너무나 널찍한 주택과 토지입니다. 부모님께서 이곳이 고향이라 도시생활 하시다가 20년 전에 이곳에 내려오셔서 너무나 튼튼하게 터를 잡으시고 주택도 지으시고 즐겁게 생활하시다가 최근 이제 몸이 안 좋아지셔서 이렇게 모셔가신 그런 이제 주택이에요. 정말 20년간은 이곳에서 바다도 즐기고 텃밭도 가꾸시면서 이렇게 행복하게 지내셨던 바로 그런 물건입니다. 이곳 서천 갯벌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이렇게 등재될 정도로 갯벌의 상태가 상당히 청정하고 좋은 그런 곳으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이렇게 옆쪽으로 아주 이제 도로면을 따라서 펜션들도 아주 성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바다가 있는 곳에서 바로 우리 주택까지 너무나 가까워요. 직선거리로 한 300여 미터가 되기 때문에 도로면을 따라 돌아가더라도 그냥 3, 4분이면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아주 가까운 위치입니다. 거의 저희 주택 앞까지 이렇게 사거리 있는 곳, 우리 주택 앞쪽에 이렇게 펜션이 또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바로 그 위치, 이곳에서 한번 저희 토지 주택이 있는 쪽 한번 줌으로 한번 당겨봤습니다. 자, 이곳이 바로 바다로 나가는 길이고요.
자, 바로 바다에서 서천 갯벌, 바닷가 갯벌 체험장이 있는 곳에서 조금 한 2, 3분 정도 걸어오게 되면은 바로 다사리, 선도리, 비인 이렇게 하는 이렇게 버스 정류장이 있어요. 여기를 보세요. 자, 펜션촌입니다. 갯벌 체험 민박서부터 여기 지금 없는 게 없는 펜션촌이고요. 현재 여기 위치에서 저희 주택 도보로 한 1, 2분입니다. <laughs> 바로 보이시는 지금 펜션, 저희가 이제 주말에 제가 여기 이제 민박을 한번 펜션을 좀 얻어보려고 한번 온 적이 있어요. 금요일 날. 여기를 이제 촬영을 하고 하루 쉬었다 가려고 이렇게 했는데 방이 없어서 너무 헤맸습니다. 이렇게 지금 대로변에 있는 그 이제 펜션으로 운영하시는 분들은 다 방이 그냥 주말이면 꽉꽉 차서 없더라고요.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도 해변 쉼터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도 이제 맞은편에 이렇게 펜션 아주 그냥 밤에 화려하게 불이 들어옵니다. 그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도로변 따라서 펜션들이 쭉 이어진 바로 이 동네에 저희 물건이 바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주택이 바로 이렇게 주택지에서 보이는 뒤쪽에 펜션이 있다고 한 게 바로 하늘과 바다 펜션이네요. 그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저희 주택 같은 경우에는 아예 내가 평상시 때는 그냥 뭐 이제 세컨 하우스 주말 주택으로 사용을 하시고, 주말에는 이렇게 또 이용을 안 하실 때는 펜션용으로, 바로 여기가 바다니까요. <laughs> 펜션용으로 그렇게 숙박을 에어비앤비 같은 거 숙소 체험용으로 이렇게 내보셔도 좋겠다. 수익형 물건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겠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려봅니다. 현재 이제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으니까 아예 숙박업으로 등록을 하셔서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는 그런 이제 물건으로 이용을 해보셔도 좋겠다라는 말씀 이곳 위치에서 한번 드려봅니다. 바로 우리 주택 앞 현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택과 토지가 있는 현장 앞에 다 도착이 되었습니다. 맞은편으로 멋지게 이렇게 산세 좋은 마을 안에 이렇게 위치한 그런 이제 주택과 토지이고요. 현재 저희가 이렇게 위치한 곳에서 제대로 도로 포장이 너무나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이 도로에 딱 붙어 있는 바로 현재 그런 이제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바로 짜잔! 바로 이렇게 현장 앞에서 방송을 해드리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제대로 잘 지어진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튼튼한 슬라브 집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건축물의 규모가 상당히 큰 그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옥상에는 이렇게 지금 태양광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 확인이 되고 계십니다. 바로 이렇게 마을 앞 도로 이렇게 코너로 들어가는 길에 이렇게 저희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 출입구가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벽돌조에 정말 벽돌조가 아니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인데 벽돌로 이렇게 마감을 하신 그런 이제 주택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튼튼하게 앞으로도 정말 이용하시기 좋은 튼튼한 집입니다. 주변으로 이렇게 오래된 농가들도 함께 같이 지내는 바닷가 바로 도보권인 그런 이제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주택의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토지 경계 한번 확인을 한번 시켜드려 볼게요. 이웃한 주택 이렇게 펜스로 이렇게 지금 쳐져 있기 때문에 저희 토지 공간 바로 경계 확인이 되고 계시고요. 이쪽에다가 저희도 마찬가지로 펜스 같은 거 설치하셔서 앞으로 진입하셔서 주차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됩니다. SUV 차량 충분히 이쪽 도로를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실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자, 저희 차량도 들어가서 한번 아까 세워봤는데 충분히 잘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태더라고요. 이 앞쪽에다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앞마당 공간, 벽돌, 담장 다 만들어 놓으신 그런 상태로 되어 있고요. 앞쪽에 남향으로는 이렇게 토지들 펼쳐져 있고 농사짓는 토지가 있고요. 이웃한 이렇게 건축물들도 있습니다. 바닷가 근처에 이런 위치이기 때문에 이렇게 펜션 운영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지어 놓으신 그런 분들도 계세요. 바로 여기서 도보로 다닐 수 있는 그런 바닷가가 위치이기 때문에, 자, 이쪽에서도 아마 바다가 보일 것 같아요. <laughs> 여기에 지금 이제 소나무 숲으로 여기 되어 있는 요 부분이 바로 바다입니다. 이제 바다에서 나오는 바람 같은 거, 소나무 숲이 있으면 이렇게 좀 바람도 맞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숲을 많이 이렇게 나무를 식재를 해 놓으셨잖아요. 여기가 바로 바다예요. <laughs> 그런 상태로 되어 있고, 도보로도 걸어가서 해루질을 하시고 이제 해수욕도 하시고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전면에서 한번 다시 한번 저희 주택 제대로 짜잔 한번 보여드려 봅니다. 도로면에서는 약간 이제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이제 담장처럼 만들어 놓으신 거고, 여기가 이제 출입구 전면이 되겠습니다. 바로 이제 서쪽으로 대문이 서쪽으로 나 있는 그런 상태이고, 여기 위에 태양광 보이시면은 이쪽이 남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앞마당 공간, 풀 관리 하시기 편리하게끔 그냥 잡풀 나지 않게 이렇게 싹 다 세면으로 앞마당 공간은 만들어 놓으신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 텃밭은 뒤쪽에 조금 아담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요거는 이제 조금 여기서 이제 나오는 쓰레기 같은 거 <laughs> 태우시려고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 놓으신 소각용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그런 이제 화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앞마당 공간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해봤습니다. 장독대도 이렇게 옆쪽에 마련을 해 놓으셨고, 주택과 별도로 여기 창고 공간이 있어요. 그런 공간은 이제 나중에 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여기에 이렇게 수로, 배수로 지금 잘 정비가 되어 있는 상태이고, 이쪽을 통해서 지금은 조금 이용하신 지가 부모님께서 이제 상속 관련해서 이렇게 나오신 물건이기 때문에 좀 이용을 못 하신 지가 좀 돼서 잡풀이 좀 나 있습니다. 현재 보이시는 여기 지금 매실나무 같아요. 요 나무 있는 그런데 경계로 해가지고 이 뒤쪽에 아담한 공간 지금 텃밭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잡풀로 지금 쭉 지금 <laughs> 나져 있는 그런 공간이 모두 우리 토지의 면적, 전으로 되어 있는 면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여기는 이제 토지 경계 확인이 되게끔 보여드려 봤고요. 다시 여기가 이제 보일러실 겸 이렇게 계단 밑으로 해서 다 창고 공간 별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을 한번 먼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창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주택을 너무 끝내주게 정말 튼튼하게 제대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안에 내부가 아주 널찍하게 이용하시기가 너무나 좋아요. 약간은 이렇게 계단 몇 개 타고 올라가서 단을 띄워 놓으셔서 지으신 집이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습에도 강하고 정말 어디 하나 습 지어 있거나 이렇게 곰팡이 같은 거 쓸어 있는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자, 여기 지금 앞에 전실 공간처럼, 아니 전실이 아니고 약간 썩는 공간이죠. 햇빛 받으면서 여기서 담소 나누고 테이블 하나 놓고 같이 바베큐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소입니다. 이렇게 넓게 지금 다 타일로 공사해 놓으신 그런 상태. 예, 여기 이제 출입문, 현관 출입문이 되겠고요. 이쪽 옆으로 별도로 또 이렇게 자그마한 창고 공간 만들어져 있어요. 전면 시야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닷가가 너무나 가까이서 이제 보이는 <laughs> 그런 정도의 자리라, 제가 영상에서 영상 초반에 이렇게 지금 서천 갯벌이라고 해서 보여드렸잖아요. 거기에 이렇게 펜션이 있었죠. <laughs> 바로 여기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도보로도 바로 그 서천 갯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된 그 서천 갯벌이 바로 코앞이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저희 주택의 이렇게 앞에 공간 한번 확인을 다 시켜드려 봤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열고 들어가서 방충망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 바로 신발장이 이렇게 전면에 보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짜잔. <laughs> 아주 널찍하게 만들어진 정말 제대로 된 30평대의 이렇게 주택이기 때문에, 철콘 구조의 주택이기 때문에 너무나 정말 널찍하게 거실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고 주방 공간도 분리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뭐 도배만 해서 사용하시면 될 정도로 손보실 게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깔끔합니다. 그리고 조금 이제 햇볕 <laughs> 이런 거 이제 좀 들어오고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다가 지금 조금 뽁뽁이 같은 거 막 붙여 놓으신 그런 상태인데, 자, 요거 이렇게 떼면은 앞에도 정말 시야가 확 트여가지고 농사짓고 막 이런 토지이기 때문에 앞에 집이 뭐 그냥 딱 있는 게 아니라서 프라이버시에도 좀 괜찮은 그런 이제 주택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천정까지도 아주 깔끔한 상태로 소파도 이렇게 정말 4명 정도 앉을 수 있으니까 4인용 소파 이렇게 놓고도 앞쪽에다가 TV 놓으시면은 아주 거리도 너무나 널찍한 거 좀 확인이 되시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런 구조로 주택이 만들어져 있어요. 자, 안쪽에는 주방 공간 별도로 약간 이렇게 사이에 중문을 좀 설치를 하셔가지고 LG 거로 지금 설치하셨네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별도로 만들어져 있고, 자, 이것도 너무나 제대로 만들어 놓으신, 정말 주방에 부엌 살림에 진심인 분이 <laughs> 바로 이렇게 주방을 짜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활용하시기 너무 좋은 상태로 이제 뭐 조금 색깔 바랬다 싶으시면은 문짝 가리 정도만 하시면 될 정도로 그대로 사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도 아예 이제 조금 높게 낮게 만들으셔서 바로 그냥 일체형으로 식탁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셨어요. 너무나 활용도가 높게끔 만들어져 있고, 여기가 또 이렇게 에어컨이 아니라 냉장고 들어가는 자리입니다. 냉장고 옆에 이렇게 슬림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이런 수납장까지도 세워놓으신 그런 상태이고요. 그러니까 이쪽에도 하나 냉장고, 이쪽에 김치 냉장고 두 개 다 들어갈 자리 확보를 해놓으신 그런 상태로 아주 제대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겸 세탁실, 이렇게 바로 아파트 구조로 그냥 바로 만들어 놓으셨네요. 건조기, 세탁기 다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정도의 아주 높은 층고 자랑하고 있고, 옆으로도 이렇게 창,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요. 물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다 단을 또 이렇게 약간은 띄워서 만들어져 있어서 세탁기 놓을 자리, 물을 사용할 자리 이렇게 따로 이렇게 제대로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주방도 너무나 깔끔한 상태로 이용하실 수 있는 이런 너무나 이용하시기 좋은 상태의 집 컨디션을 보고 있습니다. 이런 가격대에 이런 철콘집이 바닷가 근처에 나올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대단한 급매물입니다. 자, 여기에는 이제 다 같이 사용하는 욕실 공간 만들어 놓으셨어요. 욕실도 손볼 게 없어요. 도기 정도만 좀 이제 갈아서 사용을 하셔도 되겠고, 현재 상태로도 그냥 깔끔해서 청소만 깨끗하게 하셔서 이용하셔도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장도 거울도 아주 깔끔한 상태이고요. 샤워 부스까지도 제대로 설치하셔서 안에서 다 안팎이 이렇게 물 더 많이 쓰는 공간, 그 다음에 화장실 공간 약간은 분리가 되어 있고, 샤워 부스 따로 되어 있는 저 안쪽에 이렇게 욕조까지도 있네요. 반신욕 할 수 있는 이런 욕조 별도로 샤워 공간까지도 이렇게 널찍한 상태로 만들어진 바로 욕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너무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 <laughs> 자, 이쪽으로 이게 이제 욕실을 끼고서 양쪽으로 비슷한 사이즈의 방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측에 있는 방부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이렇게 지금 1인용 침대, 그 다음에 책상, 그 다음에 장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뭐 여기도 사이즈가 작은 방이 아니네요. 우리 지금 아파트 구조에 30평대에 절대 이렇게 방 사이즈가 나오지 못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제대로 만든 30평대, 건축 면적이 그렇기 때문에 실제는 40평대 이상 되는 그런 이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방이 하나가 지금 나오고 있고요. 반대편으로도 방이 하나가 만들어져 있어요. 여기도 지금 침상 놓으시고 이쪽에 장을 쭉 이렇게 연결해서 이용하신 상태. 채광이 너무나 좋네요. 그렇고 여기에다가 화장대를 놓으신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쪽 방도 충분히 환하고 그 다음에 큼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나오는 이제 우리 거실의 모습, 현관, 중문 이제, 중문은 빼놓으셨네요. 이렇게 세워놓으셔서 그렇지 중문도 다 이제 달려있는 그런 이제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출입문 열고서 들어와서 바로 이렇게 우측에 여기에도 방이 하나가 있어요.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도 방이 하나가 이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아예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붙박이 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곳은 그냥 드레스룸으로 아예 사용을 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창 좀 보세요. 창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laughs> 큽니다. 아주 채광 너무나 좋은 남향으로 지금 위치가 된 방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정말 사이즈 좋은 방, 화장대도 이렇게 놓으셨고 그러셨어요. 안에 내부의 짐들은 좀 이제 개인적으로 알아서 빼주실 거니까 그렇게 이제 감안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방 3개, 욕실 하나, 주방, 거실 구조, 그 다음에 별도의 창고까지도 따로 만들어 놓으셨고 옥상에 태양광까지 보유한 이런 완벽하게 정말 <laughs> 사용하시기 좋은 바닷가 근처에, 바닷가 코앞입니다. 코앞에 바로 이런 주택입니다. 자, 밖으로 나가서 한번 창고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주택에 이렇게 지금 출입문 현관 옆쪽에도 작은 창고가, 아담한 창고가 있는데 그쪽은 지금 열쇠가 없어서 <laughs> 지금 보여드리진 못하고 바깥쪽에 별도로 별채로 만들어져 있는 그 보일러실 겸 창고, 그쪽 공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양쪽 문 열고 그 앞에 이렇게 수도가 설치하셔가지고 뭐 이제 농작물 씻거나 뒤쪽에 텃밭이 있으니까 그곳에서 이제 일하실 부분 이렇게 바깥에 마당에다가도 수전 뽑아 놓으셨고요. 여기 지금 문 열고 들어가게 되면은 여기에다가 제대로 진짜 창고를 만들어 놓으셨어요. 여기 지금 기름 보일러로 난방을 하시기 때문에 여기 보일러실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 확인이 되고 계시고, 현재 이런 상태로 지금 농기구 같은 거 그런 것도 놓으시고 그릇 같은 것도 놓으신 그런 상태입니다. 안쪽에다가 조금 더 열고 여기도 아주 큼직하게 창고 공간으로 이용하실 만한, 다른 데는 보통 이렇게 판넬로 만드시거나 아니면은 별채로 그냥 따로 지어 놓으시는데 여기는 아주 제대로 벽돌 쌓아서 <laughs> 모양 다 살려서 만들어 놓으신 그런 상태라 가지고 이용하시기에는 너무나 좋습니다. 현재 이렇게 샤시까지도 다 달아가지고 제대로 만들어 놓으셨어요. 김치 냉장고라든지 그런 거 김치 같은 거 이렇게 담고 했을 때 여기저기 이제 박스 같은 거 놓는 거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다 수납장 만드셔서 이용을 하신 그런 상태입니다.
자, 자제분들한테 김치 담아주시고 하는 게 <laughs> 이제 부모님 살아계셨을 때 또 낙이셨으니까 그렇게 고생하시면서 만들어 놓으신 그런 공간이라 이런 필요 공간을 제대로 다 활용도 있게 만들어 놓으신 그런 상태입니다. 자, 옥상으로도 올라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현재 방수 상태도 아주 깔끔하고 괜찮아요. 이제 새롭게 뭐 한 1, 2년 정도 후에는 방수를 한 번 더 해주시면 좋을 만한 그런 상태로 되어 있는데 지금까지는 어디 새는 데도 없이 아주 잘 이용을 하고 계신 그런 상태입니다. 자, 우리 옥상에서 올라와서 본 주변 풍경들 아주 멋집니다. <laughs> 현재 이런 상태로 한적한 마을 공간, 바닷가 마을 공간이고요. 제가 말씀드린 바로 바닷가가 바로 이렇게 도보로 여기 이제 샛길 따라서 쭉 걸어가면은 한 도보로 한 5분, 6분이면 걸어 다닐 수 있는 그 정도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자, 여기 위로 옥상으로 올라오게 되면은 저희 주택의 옥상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방수 상태 어느 정도 깔끔하게 괜찮습니다. 이런 상태로 되어 있고 태양광까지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주택 내에서 사용하시는 전기는 충분히 아주 후리리 하르리 사용을 하셨다고 <laughs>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자, 이곳에서 이제 가까이 이 바다를 보니까 정말 더 가깝네요. 저 사이로 바다도 보이는 <laughs> 그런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건물 사이로 지금 바다 보이죠? <laughs> 자, 이 정도로 아주 가까운 바닷가 인근의 주택 시골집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 뭐 철콘 구조에 이렇게 30평대의 집을 정말 이런 가격에 만날 수가 있나. <laughs> 컨디션도 안에 보셨잖아요. 너무 괜찮았죠. 자, 그런 상태로 세컨 하우스용으로 바닷가 근처에 물건을 찾으셨던 분들, 오늘의 물건 정말 눈독 들여 보셔야 될 만한 <laughs> 그런 물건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토지 이용 계획안을 보여드리면서 설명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대지와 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대지가 약 100평 정도, 그 다음에 전으로 나와 있는 곳이 약 35평 정도 해서 총 전체 면적은 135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100평의 대지 위에 이렇게 30평의 주택이 이렇게 꽉 앉혀져 있는 그런 형태의 그런 이제 주택이고요. 다음은 건축물 대장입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단독주택으로 되어 있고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라고 정확하게 나와 있는 아주 튼튼한 집입니다. 사용 승인 일자 같은 경우에도 2005년 이렇게 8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더 무궁무진하게 잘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튼튼한 구조의 주택이라고 말씀드리고요. 현재 전체 면적은 약 30평이 조금 넘어가는 그런 이제 건축 면적이 나옵니다. 창고를 제외한 순수 이렇게 주택 면적이 30평이 넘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구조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바닷가 인근으로 귀농귀촌 하셔서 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실거주 하시면서 이렇게 이용하실 분들, 정착하실 분들도 좋겠고요. 세컨 하우스용으로 이용하실 분들도 상당히 좋은 물건이라고 말씀드려봅니다.
이렇게 앞에 이렇게 솥 걸어서 요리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만들어 놓으셨고 장독대도 너무나 잘 갖고 놓으신 그런 이제 주택이에요. 주택의 자체가 철콘 구조로 이렇게 30평이 넘어가는 구조를 요즘 주택으로 지어 보시려면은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오늘의 주택 정말 가성비 주택으로는 딱이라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자, 그럼 오늘의 물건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주소 서천군 비인면 계획관리지역의 대지와 전 총 전체 면적은 135평이 되겠고요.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30평대 이상 나오는 튼튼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물건 최종 매매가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1억 3,500만 원입니다. 정말 이렇게나 좋은 바닷가 인근의 주변 청정지역이 너무나 쓸만하게 나온 시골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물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TV 하세요. 감사합니다.